제주도의 통시 뒷간문화는 변소에 돼지우리가 딸려있다. 짚이 깔려있는 돼지우리에 사람과 돼지의 배설물이 쌓이고 돼지가 돌아다니면서 잘 섞이고 잘 썩게 된다. 이는 농작물의 좋은 거름이 된다. 올리브 나무는 성경의 감람나무이다. 한반도는 고온 다우지만 지중해성 기후는 고온 건조하다. 적도 지방에서 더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 기온이 내려 수증기가 되고 비가 된다. 이를 스콜이라고 한다. 공기가 남북으로 가다가 중위도 지방에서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기온이 오르고 건조해진다. 이를 펜이라고 한다. 초여름의 높새바람이다. 홍수가 나고 사막과 초원을 형성한다. 지중해성 기후는 겨울이 따뜻하고 비가 많이 온다. 겨울에 바다에서 불어오는 따뜻하고 습기가 많은 편서풍 때문이다. 캘리포니아는 지중해성 기후로 오렌지, 올리브나무와 포도나무가 잘 자란다. 대규모 관개 사업으로 로키 산맥의 눈 녹은 물을 콜로라도 강에서 끌어와 농사를 짓는다. 칠레는 안데스 산맥의 눈 녹은 물을 끌어와 농사를 짓는다. 동의보감에는 개고기, 단고기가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기력을 키운다고 적혀있다. 한반도는 벼농사에 적당하나 북서부 유럽은 기후 때문에 밀농사를 주로 하고 목축업을 병행한다. 주종인 양을 키우는데 필요한 목양견은 보더콜리이다. 충성심과 양치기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 아크바시도 목양견으로 유명하다. 유럽인들은 양고기가 많아 개고기를 먹을 필요가 없다. 고기의 누린내를 없애려고 향료와 향수를 찾는 뒤 지중해성 기후의 이탈리아 나무는 대부분 키가 작고 옆으로 퍼져 있다. 제주도의 통시는 변소이며 돼지 우리이다. 옛날 우리는 양철 바켓으로 물을 길어와 집에 항아리를 채운다. 아궁이에 불을 지펴 보리쌀이 다 익어갈 때 가마솥 뚜껑을 열고 위에 노란 좁쌀을 뿌린다. 불을 약하게 하고 뜸을 들여 굴묵을 지펴 돼지 먹이를 준다. 보리쌀과 좁쌀을 섞으면 맛있는 보리밥이 된다. 돼지 먹이인 도새기채는 정미소에서 보리쌀을 정미할 때 처음 벗긴 껍질은 버리고 다음 것부터 벗긴 가루를 통시 옆 항아리에 담아 두었다가 돼지에게 먹이로 준다. 통시 돼지우리에는 보리 탈곡 후에 짚을 깔아준다. 돼지는 여기서 거름을 생산한다. 발정난 암돼지를 교미를 안 시켜주면 돼지우리 담을 부수고 난리를 친다. 건강한 수컷 종돈과 교미를 해준다. 네 개월 임신 후에 칠 내지 팔 마리 새끼를 낳는다. 어린 돼지는 자릿도새기라고 한다. 젖을 뗄 때쯤 가마니에 담아 장에 가서 판다. 암돼지가 비싸다. 수돼지는 힘이 남아돌아 거세를 한다. 다리를 묶고 마취 없이 칼로 생식기를 잘라내고 대충 꿰맨 후 깨끗한 숯을 갈라 가루를 뿌려준다. 생식기는 화로 불에 구워 먹는다. 맛있다. 시골에서 결혼잔치는 삼 일을 한다. 돼지 잡기는 목을 졸라 죽인 후 털을 다 태운 돼지 등 위에서 간을 소금에 찍어 먹는다. 창자는 소금과 밀가루로 씻어 냄새를 없앤다. 돼지 피를 이용해서 순대를 만든다. 순대를 만들 돼지는 한 달간 부드러운 음식을 안 먹인다. 큰 솥에 돼지를 통째로 넣고 순대와 함께 푹 삶은 물에 해초 모자반을 넣고 끓인 물이 몸국이다. 화강암으로 쌓은 지붕이 없는 통시 변소 돼지우리에 가면 똥돼지가 꿀꿀거리며 똥을 먹으러 온다. 제주 전통 가옥은 가운데 상방 마루가 있고 한쪽엔 구들방 고판 곡간이 다른 쪽엔 정지 부엌이 있다.
양쪽에 택간이 있으며 측면에는 구들의 난방을 위해 굴묵이 있다. 탈곡 전에 농작물을 단으로 쌓아두거나 탈곡 후 짚을 낯가리로 쌓아놓은 것을 눌이라고 한다. 눌을 쌓아놓는 공간을 누랏이라고 한다.